수요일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사랑은 하나님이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13장의 말씀은 흔히 사랑의 찬가로 알려진 장입니다. 바울은 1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삶의 기본 바탕이 사랑이길 바라며 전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사용될까요? 세상 속 어디서나 사랑이라는 단어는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드라마, 영화, 문학, 음악 등 거의 모든 부분의 영역에서 사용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도대체 사랑이 무엇이기에 우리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며 감정을 흔들까요? 사랑을 표현하는 단어나 문장들은 많지만 세상의 어떤 표현으로도 답을 한정 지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단 한마디 말로 한정 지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본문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 대신에 하나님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본문이 나에게 다가오는 충격이 다르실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으십니까? 당시 고린도 교인들은 눈앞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선물인 은사를 너무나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은사라는 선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언이나 방언 등의 은사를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교회를 위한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사라질 그런 부분적인 것들이지요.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필요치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은 다릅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요한 1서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주신 모든 능력들, 은사들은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며 하나님 없이는 모든 것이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바울은 사랑이란 것, 결국 그 어떤 은사나 기적, 능력, 목숨을 버릴 만한 희생과 손길 속에서도 사랑, 즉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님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없이는 결코 그 누구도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없으며 그 누구도 자신의 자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너무나 분명하게 표현하셨습니다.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지어질 때부터 자연 만물들을 통하여 매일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랑의 완성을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가지는 연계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는 에베소서 5장 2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런 말로 다시 한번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이심을 온 땅 가운데 보이셨으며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 바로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방언, 치유, 예언 등의 은사, 또 우리의 지식과 행위들은 모두 신기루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에서 모든 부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이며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과 자연 만물을 향한 그분의 손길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절대적으로 사랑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임을 그 믿는 믿음, 그리고 올라가신 주님의 이 땅 가운데 다시 재림하실 것에 대한 주님의 얼굴을 대면할 소망, 그리고 사랑이신 하나님이 오시면 모든 것이 정리되며 완성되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바울은 제일이 사랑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랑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며 십계명을 주신 이유와 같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과 같이 살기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닮기 위한 노력은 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함께 짊어지고 걸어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하며 세상이 바라볼 때 사랑이 흘러넘치는 삶, 사랑이 흘러넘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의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 말씀이 매일 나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자리 잡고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사랑하사 당신의 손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그 이유를 생각하며 내가 이 땅 가운데 당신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로, 당신의 사랑을 온 땅 가운데 표현하는 자로 사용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사랑이 흘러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며 그 사랑을 느끼며 살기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 제목 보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대해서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사랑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연희교회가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또 성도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며 영혼의 생수를 마시며 성장시키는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코로나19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이 시간 최종상 윤명희 선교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노정자 권사님 어깨 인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수능시험과 입시 준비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인우, 김나리, 김은지, 박재원, 이문형, 이재윤, 이지원, 전준원, 함동혁입니다. 모두 기도 제목 보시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